할렐루야. 음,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예은교회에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표어 신명기 일 장 십일 절 말씀, 그리고 우리가 뽑은 말씀, 우리 교회와 삶 속에서 그대로 성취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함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뽑은 말씀 외워봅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시죠? 외워보겠습니다 하게 되면 당황스러우실 것 같으니까 우리 화면을 보고 우리 함께 읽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내면 영혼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씀으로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잠깐 언급했는데 여러분, 참새가 우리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것 우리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참새가 우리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얼마든지 우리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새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매일같이 하는 수많은 생각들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은 좋은 생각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나쁘고 악한 생각일 때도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말씀을 보게 되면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인이 왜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였습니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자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가인의 마음 가운데 시기심이 여러분 불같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기심에 불타고 있는 그 가인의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악된 마음, 그 시기심에 불타고 있는 너의 그릇된 생각, 그 생각에 지배를 받지 말고 그 생각을 이겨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악한 생각에 이끌려 행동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그 참 참새 악한 생각이 둥지를 틀게 만들어 버렸고 끝내 동생과 함께 들에 있을 때 돌로 쳐 동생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악한 생각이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마음에서 나온 겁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속에서, 즉 사람의 마음에서 악한 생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면서 읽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솔로몬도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라고 그렇게 권면하였던 겁니다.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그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에 따라 여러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 말씀과 이어지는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 중심의 정결 예식을 앞세워 외식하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의 논쟁을 끝내고 그 논쟁의 자리에 함께 있던 이들과 제자들에게 진짜 더러운 것, 정결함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결에 관한 논쟁을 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떠난 후 십사 절 말씀과 같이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당시 유대인들은 음식 규례나 손 씻는 관습 등 장로들, 즉 조상들로부터 내려왔던 그 전통을 철저히 여러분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통을 지킬 때 자기 자신들이 정결해지게 된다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외적인 정결법을 철저히 지키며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음식을 먹기 전 손을 씻는 행위는 율법을 넘어 여러분 위생 문제에 있어서 아주 유익한 겁니다. 유럽에서 천삼백사십칠 년부터 천삼백오십일 년 사이에 있었던 흑사병으로 불리는 유행성 감염 질환인 페스트로 인하여서 약 사 년 동안 이천오백만에서 오천만에 이르는 사람들이 목숨을 여러분 잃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목숨을 잃는 그때 유대인들은 대부분 여러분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혹 흑사병을 옮기지 않았는가라고 사람들은 오해하기 시작을 했고 유대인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 흑사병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전통을 따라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을 깨끗하게 씻고 안식일을 준비하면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에는 목욕을 하고 집을 청결하게 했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청결을 유지하다 보니 감염병에 여러분 덜 걸렸던 겁니다. 이처럼 손을 씻는 행위는 좋은 겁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매우 유익한 겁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여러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밖에서 외출하고 돌아온 때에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꼭 깨끗하게 씻으라라고. 그런데 문제는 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지난주에 나누었던 팔 절 말씀과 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계명보다 장로, 즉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그 전통을 더 앞세웠다라는 겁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앞세워 손을 씻지 아니하고 음식을 먹는 자들, 그들을 정죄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장로들의 전통이 나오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좀 더 철저하게 잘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본래 의도와는 달리 삶 속에서 적용하는 가운데 온갖 인간적인 생각이 그 안에 여러분 개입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좋은 의도로 만들었던 그 모든 전통들이 조금씩 변질되어져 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계명, 율법이 담고 있는 사랑은 잊혀져 가고 그들의 전통만, 전통과 형식만 남아 있게 된 겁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놓치면, 지키지 않으면 마치 큰 일이라도 당하는 것처럼 그들은 생각하며 그 장로들의 전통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잊혀져 가고 사라져 가고 사람이 만든 그 전통에 얽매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삶의 자리에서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자기 자신을 기준 삼아서 남들이 지키지 않으면 남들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는 일이 그들의 삶의 일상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음식을 먹을 때 손 씻는 장로들의 전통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경건을 유지하는 방법이고 마치 경건한 삶인 것처럼 그들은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이 정결한 삶이라 그들은 여긴 겁니다. 그래서 정결법에 따라 먹어야 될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구분하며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더럽다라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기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잘못된 생각에 정면으로 반박하신 겁니다. 밖에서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럽고 깨끗한 정결한 삶과 경건의 문제는 그들의 생각하는 것과 같이 외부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손을 씻거나 부정한 음식을 피한다고 마음이 깨끗해지거나 정결하게 되는 것 결코 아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주일이면 어김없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린다고 반드시 믿음이 좋은 것 아니다라는 겁니다. 경건, 정결한 삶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경건하고 믿음이 좋다고 말할 때 주일 예배를 비롯한 공적인 예배 빠지지 아니하고 기도의 자리, 봉사와 섬김의 자리 어김없이 참여하며 매일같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읽고 쓰면 우리는 믿음이 좋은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말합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가 그 사람의 중심, 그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럴 것이야 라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형적이라 할지라도 그 외형적인 것을 실천하는 사람과 실천하지 않는 사람, 여러분 같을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신앙을 이용하는 사람을 제외하고 경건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엇이 달라도 다른 것은 여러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 이 강단에 서는 자리, 서는 것은 어렵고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렵고 떨리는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임도 여러분은 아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서 대표 기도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를 제외한 다른 목사님들에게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 자리에 서실 때 어떤 마음으로 서시냐고, 이 자리에 설 때 어떠하냐고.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니까 나 강단에 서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전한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그런 분들은 있을까 말까 합니다. 왜냐하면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대표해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이 자리에 서서 기도할 때, 내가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할 때, 오늘 또 나와 함께하고 있는 옆에 있는 지인들, 형제 자매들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설교할 때 나의 삶의 모습을 아는 자들이 너나 잘해, 기도는 청산유수야, 설교는 참 잘해, 근데 왜 삶은 그게 받쳐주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이 자리에 서는 것 항상 두렵고 떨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기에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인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와 설교를 쓰면서 여러분, 자기 자신, 오늘 나의 삶의 모습들을 뒤돌아보기 때문입니다. 기도문대로 설교대로 살지 못했던 자신의 삶의 모습, 그 설교문과 기도문을 작성할 때 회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죠. 하나님, 나의 이 부끄러운 모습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나로 하여금 정결케 하시고 나를 도우셔서 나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기도문, 이 설교에 부끄럽지 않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가 그릇된 길만 계속 살아가겠습니까? 백 번 잘못할 것 구십팔 번, 구십구 번 잘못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자신의 잘못된 모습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며 조금씩 성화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세상을 향했던 그 발걸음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그 순간부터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제 자신도 한번 되돌아봅니다. 여러분께서 저의 변화된 삶의 모습들 느끼실지는 모르시겠지만 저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게 되면 어제의 모습보다는 조금 바뀌어져 있는 저 자신을 봅니다. 저 자신의 이기적인 모습들 내려놓는 것 힘들고 어려운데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는, 아직도 멀었지만 목사가 되어져 가는 저 자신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지금은 미미합니다. 지금은 여러분이나 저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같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자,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서는 자, 그 끝은 여러분 그렇지 않은 자와 판이하게 다릅니다. 서울역에서 똑같이 출발한 기차다 할지라도 어떤 레일을 타느냐에 따라서 목적지가 다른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서는 자, 하나님 앞에 서지 아니하고 나아가는 자, 그의 삶의 모습은 여러분 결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경건, 정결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선택에 대해 말씀을 드리며 다윗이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움받았을 때 있었던 일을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이렇게 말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의 이스라엘 왕의 기준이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사울 왕에게 잡혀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압을 보았더니 사울 왕이 갖췄던 그 외적인 모습 갖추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엘리압을 보자마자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었는데 그 사무엘도 여러분 어쩔 수 없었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엘리압 버리셨다라는 겁니다. 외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움받기에 부족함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엘리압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가 낙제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모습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삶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겉이 아닌 중심, 오늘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전에 사실과 진실이 다르다라는 것 말씀드린 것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여지는 것, 그것 사실 맞습니다. 그런데 진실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은 감추어져 있는 겁니다. 사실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이지만 진실은 드러나지 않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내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그 진실을 감추고 우리는 행동으로 행동에 옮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악한 의도를 가지고 마치 선한 일을 행하는 것처럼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겉모습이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가득 더러운 것이 가득 차 있으면 여러분, 그것은 악한 겁니다. 엘리압과 같이 하나님께 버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십 절 이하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람의 속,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한 생각들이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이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람의 삶을 무너뜨린다라는 겁니다. 망가뜨립니다. 왜냐하면 음란을 비롯한 이러한 열두 가지 악한 생각은 모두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을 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할 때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죄로 인하여 인간의 마음이 본질적으로 타락했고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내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라고 고백한 것처럼 원함은 있지만 그 우리의 마음이 부패하여서 악하게 되어서 선을 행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의 마음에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여러분 악하기 때문입니다. 왜요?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들만 그의 삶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결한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갈 때 우리는 정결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채우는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 무엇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계명보다 사람의 전통을 앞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고르반이라는 제도를 앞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까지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결코 앞서지 않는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를 아멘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은혜 가족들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무엇도 앞세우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그릇된 삶 살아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정결한 삶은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행했던 것처럼 외적 형식, 어떤 것을 먹거나 먹지 않거나 손을 씻느냐 씻지 않느냐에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결한 삶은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어떤 행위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에 의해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무엇이 나오고 있는지에 여러분 결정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같이 겉은 정결한 것 같은데 우리의 속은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이 악한 생각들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 병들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외적으로 예배합니다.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습니다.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안에서는 여전히 악한 생각 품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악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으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가증할 뿐이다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악한 생각으로 가득하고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고 있다면 우리는 성전만 밟을 뿐이고 우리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겁니다. 나 내 모습 보기 싫어. 나 견디기 힘들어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악한 생각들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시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결코 왜곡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로 가득한 우리의 더러운 마음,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피를 힘입어서 겉이 아닌 우리의 속마음을 깨끗하게 씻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결한 삶 살아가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가는 믿음의 권속들, 우리의 은혜 가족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보소서 주님 찬양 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정결한 마음으로 거듭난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그리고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서 여러분 기도하여 주시며 여름 사역을 위하여서 우리 함께 찬양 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